13번은 사각형 ABCD와 그리고 원이 이렇게 이런 관계로 그려졌을 때 값들이 주어졌죠. 그리고 삼각형 ABC와 삼각형 ACD의 관계도 주어졌고 그때 이 값을 구하는 건데 한번 볼게요. 일단은 AB의 길이가 3이고 BC의 길이가 루트 13, 그리고 AD 곱하기 CD가 9라고 했기 때문에 AD를 A, 그 다음에 CD를 B라고 할게요. 그리고 이 S1의 넓이는 구할 수 있겠죠. 여기서 먼저 망설이지 말고 먼저 ADC를 먼저 세타라고 두고 그 다음에 여기서 3과 루트 15 끼인 각 3분의 파이. 그러면 코사인 법칙에 의해서 이 AC의 길이를 구할 수 있겠죠. AC 길이 구하면 삼각형 ABC의 넓이를 구할 수 있을 거고 3 곱하기 이 길이 곱하기 2분의 1 사인 3분의 파이가 S1의 넓이가 될 거고 S1의 넓이를 구하면 S2의 넓이도 확인할 수 있겠죠. 그러면 S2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AB 그 다음에 끼인 각 사인 세타가 되겠죠. 사인 세타. 그리고 이 길이를 구했다면 사인 법칙에 의해서 사인 세타분의 AC가 2R이 될 거니까 이 외접원의 반지름이 large R로 주어졌기 때문에 이 값을 구해낼 수 있겠죠. 대충. 그럼 먼저 가장 쉽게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 코사인 법칙. 그럼 AC의 길이를 X라고 두면 루트 13 제곱 13이 되죠. 그리고 3의 제곱 9, X의 제곱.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배의 3 곱하기 X, 마이너스 6x가 될 거고 코사인 3분의 파이는 2분의 1이니까 x제곱 마이너스 3x 넘기면 마이너스 4가 0이 되는 x값을 구해주면 되겠죠. x 마이너스 4, x 플러스 1이 0이니까 x값이 4가 되겠네요. 쉽게 4로 구했고 그럼 S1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3 곱하기 4 사인 3분의 파이는 2분의 루트 3이죠. 그러면 S1의 넓이는 6, 3루트 3이 S1의 넓이가 될 거고 S1과 S2의 관계가 이렇게 주어졌죠. 그러면 S2는 6분의 5 곱하기 S1이 3 루트 3이니까 2분의 5 루트 3이 되겠네요. S2는 2분의 5 루트 3이 되는 거고 그러면 S2는 2분의 1 곱하기 AB 사인 세타니까 AB 사인 세타 값이 2분의 루트 3이 되고 AB 값은 9로 주어졌죠. 9. 2분의 1은 약분하고 9로 나누어주면 사인 세타 값이 9분의 5 루트 3 값으로 구해낼 수 있겠네요. 그리고 우리는 사인 세타분의 R 값을 구하는데 여기서 사인 법칙, 사인 세타분의 4가 사인 세타분의 4가 2r이 되는 거니까 2로 나누면 i 값은 사인 세타분의 2가 되겠죠. I 값은 사인 세타분의 2가 되는 거고 우리는 사인 세타 값은 구해놨고 그 다음에 사인 세타분의 r을 우리는 구하는 거니까 i 대신에 대입하면 이 값은 사인 제곱 세타분의 2가 되겠죠. 대입하면 여기다 그러면 사인 세타는 9분의 5 루트 3이니까 81분의 25 곱하기 3, 그 다음에 이 값이 되겠죠. 3은 하나 약분되고 25분의 27 곱하기 2니까 54가 되겠네요. 답은 25분의 24겠죠. 25분의 54가 답이 되겠죠. 이 값이 사인 세타분의 r.